볼게요. 우리 오늘 행렬 볼 거야. 행렬은 원래는 선생님 때는 배웠다? 근데 한동안 내가 졸업하고 한동안 안 배웠어. 그러다가 요번에 교육과정 들어가면서 다시 처음으로 다시 등장한. 그래서 요 행렬은 그 전에 책들을 배운 친구들은 처음 보는 과정일 거야. 공통수학 이가 아닌 그 전책, 뭐 수상수화를 봤던 친구들은 처음 보는 내용이에요. 다 같이 처음 배우는 거다. 자, 행렬은요, 행과 열로 이루어진 숫자의 배열을 의미하는데, 자, 일정한, 일정하게 숫자나 문자를 일정하게 배열해서 정사각형, 아니 직사각형 꼴로 표현한, 괄호 안에 직사각형으로 표현한 꼴인데요. 자, 그래서 일정한 수나 문자를, 숫자나 문자를 직사각형 꼴로 배열하여 괄호 안에 나타낸 것을 의미해요. 괄호 안에 나타낸 것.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 이게 행렬인 거야. 행렬은 보통 대문자 에이비씨로 표현 많이 하고요. 자, A라는 행렬이 얘다 라고 하면 행은 얘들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 행, 이 행으로 이루어져 있고 일 열, 이 열, 삼 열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이 행렬은 이 행과 삼 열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행이랑 열이랑 헷갈리면 이렇게 생각해. 행 쓸 때 행, <laughs> 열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로줄은 행, 세로줄은 열. 괜찮지? 괜찮아? 어, 행렬. 그래서 방금 뭐라 그랬어? 일 행, 이 행, 그리고 일 열, 이 열, 삼 열로 이루어진 이게 행렬이다 라고 표현했고요. 수학하는 사람들 뭐 싫어해? 어, 뭐 이렇게 쓰는 거 싫어해. 그래서 행, 이 행, 삼 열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표현을 요렇게 쓰고요. 이 곱하기 삼이라고 안 읽을 거고 이 by 삼 행렬이다. 투 by 쓰리 행렬이다. 요거는 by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이 by 삼 행렬이다. 자, 그러면 요 일이라는 숫자는 일 행 그리고 일 열에 있잖아요. 그래서 일 행 일 열의 성분이다 라고 표현할 거야. 그럼 육은 뭐라고 할까? 이 행과 삼 열에 있는 거니까 이 행 삼 열의 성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거거든. 이 한 숫자 하나하나들을 우리가 앞으로 행렬의 성분이라고 표현할 거고요. 성분은 이렇게 표현해.
이렇게 쓰기도 하고, 지금 이게 행렬이 A잖아. 그럼 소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얘보다는 요걸 좀 더 많이 쓰긴 해. 아이제이라고 쓴 거야. 그래서 얘가 I행 J열의 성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행렬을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해보면, 자, 에이 십일 하면 이게 뭐야? 일 행 일 열 뭐야?
일 열,
일이죠. 이건 뭐야? 일 행 이 열 얼마야?
이 열.
이야. 일, 삼 하면 일 행 삼 열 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겠죠. 괜찮지? 음. 나머지는 굳이 쓰진 않을게요. 그래서 숫자로만 이렇게 자료들을 표현한 걸 우리가 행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리고 우리 이제 행과 열이 개수가 같으면 직사각형 모양이 아니라 어떤 모양이 돼? 정사각형 모양이 되잖아. 그래서 이런 애들을 정사각 행렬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정사각 행렬. 얘는 어, 행과 열의 개수가 같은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이 by 이 행렬, 얘는 어떻게도 표현을 하냐면 이 차 정사각 행렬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그럼 삼 by 삼 행렬은 행도 세 개, 열도 세 개면 삼 차 정사각 행렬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리고 용어들에 대해서 좀 다루고 있고요. 뭐 다 얘기했고. 그럼 우리 이거 문제 한번 풀어볼 거야. 여기까지 필기해 주시면 기본 문제 일 번으로 오시면 된다. 음.
성분이 이렇게 표현됐을 때 이 행렬 A를 구하시오라는 표현을 했어요. 자, I랑 J가 같으면 얘 성분이 이고 I랑 J가 다르면 이 성분이 영이래. 이때 I가 일, 이, 삼, J도 일, 이, 삼. 이거 몇 차 정사각 행렬이야? 삼 차 정사각 행렬이야.
삼 차.
자, 그럼 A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I랑 J랑 같을 때 일 행 일 열, 이 행 이 열, 삼 행 삼 열. 얘네들은 숫자가 다 뭐여야 돼? 어, 이여야 돼. 그럼 그 이외에는 다 I랑 J가 다르니까 뭘 써요? 영을 쓰겠지. 맞아? 요렇게 쓸 수 있겠네요. 나는 동그라미 쳤지만 동그라미 안 쳐도 돼. 어. 삼 행 삼 열에 행렬이 나온다.
네, 행렬 쓸 때 A는 이렇게 써야 돼요.
음. 어, A. 자, 얘는 하나의 식으로 줬는데. 자, 이거 몇, 이거 몇 행 몇 열이에요? 그치?
이행 삼.
이 행 삼 열이야. 투 바이 쓰리 행렬이야. 자, 그래서 A가. 자, 일 행 일 열은 I랑 J 둘 다 일, 일 집어넣은 거지. 얼마야? 영. 맞아? 그 여기는 뭐지? 몇 행 몇 열이에요? 영 다음은 일 행 이 열이죠.
일, 네.
일 행 이 열 들어가면 얼마? 사에서 삼 빼니까 일이지.
네.
그 여기는 일 행 삼 열은 일, 삼 들어가니까 얼마야?
일만 일, 이요.
어, 이잖아, 그지?
네. 아, 일행사.
일 행 삼, 그지? 어.
네.
자, 여기는요. 이 행 일 열이야.
이행
이랑 일 들어가지. 얼마야?
이요.
사, 일, 어, 삼 빼니까 이야. 자, 그럼 여기 이 행 이 열은요? 이, 이 들어가니까 음.
일, 아이, 이, 삼,
얼마라고? 삼. 그 다음 여기는 이 행 삼 열. 이 행 삼 열.
사,
어, 여기 이, 사랑 삼에서 삼 빼니까 사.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
네.
아, 너무 쉽다.
아,
하하. 이렇게 된다.
너무 어려운데요.
기분 탓이야. 자, 이제 행렬이 뭔지 봤고요.
행렬의 꼴이 뭐예요?
음, 이게 이 행렬의 꼴. 아, 그리고 이제 같은 꼴이라는 표현이 나올 건데, 이제 그 얘기도 좀 할게요. 얘들아, 이제 행렬에서 같은 꼴의 행렬이다 라는 표현을 이제 쓰게 될 건데, 같은 행렬, 서로 같은 행렬. 앞으로 서로 같은 행렬이라 하면 같은 꼴이면서 각 성분이 같으면 돼. 행렬이 서로 같다라는 건 이 두 가지를 만족하면 된다. 같은 꼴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행과 열의 개수가 같은 거야. 행과 열의 개수가 이게 같은 꼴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뭐 투 바이 쓰리 행렬이면 다른 애도 투 바이 쓰리 행렬이어야지 딱 같은 꼴인 거야. 이때 각 성분들이 같다 라는 게 만족이 되면 두 행렬은 같다 이렇게 얘기할 거고요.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뭐 기본 문제 이 번도 한번 볼 건데 아까 이거까지 그냥 같이 써줄 거예요. 그냥. 기본 문제 이 번 볼게요. 자, 기본 문제 이 번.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 Y, Z, W를 구하시오. 자, 그럼 이거 뭐야? 일단 투 바이 투 행렬 모두 같죠? 어, 각 성분만 같으면 둘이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얘가 얘랑 맞고, 얘랑 얘 맞고, 얘랑 얘 같대. 그럼 뭐부터 해결할 거야? Y부터 해결하면 되겠죠. 자, y 마이너스 이 마사야. Y 얼마야? 마이너스 이죠? 맞아요.
네.
음. 그 다음 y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그러면 얘랑 얘랑 같으면 되겠고 삼 제트 마이너스 오가 사면 되니까 삼 제트 구죠? Z 얼마?
삼,
삼. 그럼 Z 또 일, 일 행 일 열에 위치하네. 그러면 이 유 플러스 이.
오, 오,
얘가 요거 삼 들어가면 그렇지. 오. 그럼 U 얼마야?
이,
이. 자, 마지막에 요거 있죠? 자, 이 엑스. 여기 U니까 X 얼마?
일.
일. 너무 쉽다. 자, 일단 여기까지 문제 잠깐 풀어볼 거야. 응. 행렬의 연산. 연산하는 방법을 좀 볼 건데, 자, 덧셈 뺄셈 그리고 실수배 하는 것부터 다뤄봅시다. 자, 덧셈 뺄셈은요, 같은 꼴일 때만 다룹니다. 자, 첫 번째 행렬의 덧셈 뺄셈 그리고 실수배. 덧셈 뺄셈은 기본적으로 같은 꼴 행렬만 계산합니다.
같은 꼴의 행렬만 연산이 가능하다. 자, 그럼 우리가 A랑 B에 대해서 A고 B가 이렇게 생겼으면 자, 두 행렬을 더한다라고 표현하면 각 성분끼리 더해주시면 돼요. 각 성분끼리 더할 거니까 같은 꼴일 때만 더할 수 있는 거야. 자, 두 행렬을 더해봐 라고 하면 각 성분을 더하시면 된다. 그럼 빼라고 하면 마찬가지 각 성분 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행렬의 실수배를 하면 모든 성분을 다 K배 해주시면 된다. 실수배 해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그 기본 법칙만 좀 적어보고 실수배에 대한 기본 법칙. 우리 교환 법칙, 결합 법칙 이런 것들이 성립이 돼요. 참고로 요 영행렬 하나만 적어볼게요. 영행렬. 자, 영행렬은 보통 O로 표현 많이 하고요. 얘는 모든 성분이 다 영인 행렬의 의미야. 모든 성분이 영인 행렬을 의미해.
그냥 알파벳 O예요? 아니면 숫자 O예요?
어, 알파벳 O로 표현 보통 해요. 자, 그래서 O는 만약에 이행 이열이면 이렇게 되겠고요. 뭐 일행 이열일 수도 있죠. 성분만 영이면 다 영행렬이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교환 법칙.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두 행렬에 대해서 A 더하기 더하기 B나 B 더하기 A나 어때요? 결합 법칙도 성립해요. 행렬도 모든 성분끼리 덧셈 뺄셈 하다 보니 자, 행렬 에이비씨에 대해서 더할 때 앞에 거 더하고 뒤에 걸 더하나 뒤에 거 먼저 더하고 앞에 거 더하나 결과 같다. 결합 법칙이죠. 자, 그리고 영행렬에 대해서 A랑 영행렬 더해. 그럼 영행렬이 앞에 있든 뒤에 있든 그냥 A겠지. 전성분 영 더하니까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A랑 자, 마이너스 A, 전성분의 마이너스 안에 더하게 되면 순서가 뭐든지 관계없이 당연히 영행렬이 된다. 자, 그리고 실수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성립이 되거든요. 요거는 덧셈에 대해서, 얘들아, 이거 덧셈에 대해서 쓴 거야. 실수배에 대한 성질도 좀 얘기를 해보면, 자, K 곱하기 A가 A 곱하기 K나 같겠죠? 이게 교환 법칙 성립해요. 네, 당연한 얘기들인데 그래도 한 번은 정리하고 넘어가고 있어요. 자, 실수배를 하게 되면 순서가 어떻게 되든 같다. 결합 법칙도 성립이 돼요. 실수 케이엘 그리고 행렬 A, 행렬 A에 대해서 요거는 K를 뭐 나중에 곱해도 되고 케이엘을 곱한 다음에 A를 곱해도 결과는 같겠죠. 네, 요 정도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곱셈 써볼 거야. 행렬의 곱셈. 행렬을 나누는 건 없어요. 곱셈까지. 자, 이 곱셈을 좀 잘 볼 건데, 자, 곱셈은 어떤 두 행렬끼리 곱할 수 있냐면, 자, A, 행렬 A가 n by n 행렬이고, 자, B가 n by k 행렬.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 그럴 때만 A랑 B를 곱할 수가 있고요. 자, 곱하게 되면 요거 사라지고 자, M by K 행렬이 돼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해볼 건데, 자, A가 만약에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다라고 해볼게. 야. 얘 이 by 이 행렬이고 앞에 거는 얘는 이 by 삼 행렬이잖아요. 여기 앞에 있는 애, 이랬을 때 A랑 B를 곱하게 되면 여기 앞에 있는 애의 열과 뒤에 있는 애의 행이 같죠? 이럴 때 곱할 수 있거든? 이럴 때만 곱할 수, 얘랑 얘랑 같을 때만 곱할 수 있고, 얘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을 곱했을 때